목격했는데 노- 일- 놀라운 일련의 행동들을 목격했습니다. 자, 침팬지의 그룹 사이에. 근데 이 침팬지의 그룹은 있잖아. 내가 periodical 사, 저기 정기적으로 이렇게 상호작용하고 있는 그런 침팬지의 그룹 사이에서 일련의 놀랍게 하는 행동들을 목격했대. 어, 그러니까 이제 surprising set of behaviors니까 놀랍게 하는 일련의 행동들을 목격했는데 침팬지 그룹 사이에. 근데 이 침팬지들은 어떤 침팬지야? 내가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만나는 침팬지, 나라는 사람이 정기적으로 만나는 침팬지고, 자, 얘도 이제 with whom이잖아. 그럼 이 whom은 지금 이제 침팬지를 그냥 사람 취급한 거야, 이럴 때는. 그리고 얘는 자, whom I interact with 해도 상관없죠. 원래는 interact with라 뭐뭐와 상호작용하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써도 이건 똑같은 말이야. 그치? 음. 자, 이 사라가 등장했어. 자, 사라라는 침팬지는 like to look at book, 책 보는 걸 좋아해서 그래서 자, 내가 방문할 때 때때로 이제 내가 방문을 할 때, 그쵸? 방문할 때, 아이고, 잘못했네. 잘못한 게 아니지. 여기까지 이렇게. 자, 내가 이제 방문할 때 나는 때때로 가져다 주는데요. 가져다 주는데 그녀에게 어린이 책을 가져다 준대. 근데 이 어린이 책은 뭐냐면 can withstand. withstand가 뭐였지? 어, 견뎌낼 수 있는 침팬지 handling, 그 손길이야. 손길을 최소한 몇 분 동안 견뎌낼 수 있는 그런 아이의 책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왜 어린이용 책은 우리처럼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이렇게 빳빳하잖아. 애기들도 왜 애기들이 침 흘리면서 많이 보고 막 만지고 이러니까 애기들이 봐도 충분히 견딜 수 있는 빳빳, 약간 마분지라 그러나? 약간 그죠? 어, 침 흘려도 괜찮고 이런 거지. 이런 아기들 쓰는 그러한 그러한 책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침팬지가 만져도 한 몇 분 동안은 그쵸? 어, 견뎌낼 수 있는 그런 책을 어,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 됐습니까? 어. 자, 나는 그래서 주었다. 사라에게 자, 그녀의 책을 주었어. 그리고 그녀가 자, 읽는 거, reading it을 시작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자, 전에 여기 지금 따옴표 친 거는 진짜 reading 한다는 얘기는 아니지. 얘네들이 뭘 알아서 책을 읽겠니? 그치? 이게 상징적인 의미야. 어, 읽기 전에 하퍼가, 이 하퍼 누구냐 하면 자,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엔 이제 older이야. 나이가 많지만 그러나 아, 여전히 mischievous, 뭐야? mischievous? 그쵸. 짓궂은 장난기가 많은 이 하퍼가 came over, 와서 그리고 take it, 그 책을 가져가 버렸대.
이렇게 됐어, 여기까지? 어, 여기 주어 동사야. 자, 사라는 didn't struggle with. struggle with가 뭐였지? 싸우다. 누구누구와 싸우다. 근데 싸우지 않았대. 하퍼랑 싸우지 않아서 내 거야! 막 이렇게 싸우지 않을 때, 뭐 했을 때, 그가 그 책을 가져갔을 때, 어, 가져가면 보통 막 이거 내 거야 하고 다시 가서 뭐 가져오고 이럴 텐데 싸우지 않았대. 자, 그 순간에 나중에 이제 쉬바라는 애야. 얘는 또 누구냐면 동격인데 매우 영리한 female 침팬지야. 어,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 얘인데 얘는 또 누구냐면 didn't appear to me. 나에게는 보이지 않았대. 자, 하퍼의 행동을 어, 본 것처럼 보이지 않았대. 왜냐하면 그녀가 행복하게 그녀의 말린 망고를 먹고 있었기 때문에 어, 보이지 않았던 그 쉬바가 went 갔답니다. 자, 하퍼한테 가서 그리고 그 책을 그로부터 다시 가져왔대. 자, 이 문장 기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 봐봐. 자, 이 문장에서 자, 그리고 이제 그 바로 나중에 자, 이 문장이 주어가 쉬바가 주어고 동사가 어디야? 여기야. 어, 얘가 갔다란 얘기야. 자, 하퍼에게로 가서 그리고 뭐야? 가져 여기 두 번째 동사죠. 여기 첫 번째 동사고 책을 가져왔답니다. 어, 하퍼로부터. 그치? 하퍼로부터 책을 가져왔단 얘기야. 다시 뭐야? 되돌려 갖고 왔단 얘기야. 지금 되돌아왔다. 아, 자, 근데 이제 중간에 지금 보니까 여기서부터 컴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누구에 대한 설명이야? 그냥 동격이죠. 쉬바에 대한 설명이 굉장히 긴 것뿐이야. 예, 동격이죠. 얘는 누구라고? 매우 똑똑한 침팬지인데 또 설명 또 있어. 침팬지는 뭐야? 보이지 않았대. 나에게는 뭐? 자, appear to 동사 원형이야. 그러니까 have noticed니까 눈치 채운 것처럼 보이지 않은 거야. 하퍼의 행동을. 음, 그러니까 이 나라는 주인공이 볼 때는 그냥 보니까 그냥 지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있는 것처럼 보였고 나중에 얘네 둘이, 그치, 누구야? 그 뭐야, 하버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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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지 이름이 얘가? 어, 사라가 행동하는 거 있잖아. 이거 안 본 것처럼 보였다고. 그치? 아무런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였다는 얘기야, 나에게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어, 나에게 보, to 동사 원형 알아챈 것처럼 보이지 않았던 하버의 행동을 알아챈 것처럼 보이지 않았던 뭐 때문이냐면 그녀는 행복하게 먹고 있었거든. 그녀의 말린 망고를 먹고 있었기 때문에 어, 눈치챈 것 같지 않은 것처럼 보였던 쉬바가 가서 하퍼에게 가서 그 책을 그로부터 가져왔습니다. 까지 된 거야. 됐니? 자, 또 하나 여기서 have notice라고 나와 있잖아. 지금 who절에 보면 얘가 이제 물론 얘 꾸며주는 말이긴 한데 이거 have pp 왜 썼니? 지금 자, appear to 동사 원형이지. 그쵸? 요거는 이제 to 동사 원형이 보어로 쓰인 건데 여기가 이제 who절의 동사잖아. 이게 과거가 맞지? 과거에 뭐뭐로 보이지 않았는데 그 전의 행동을 얘기하지. 우리가 과거 이전의 행동을 얘기할 때는 우리 뭐 쓰니? have pp 쓰잖아. 그래서 이거는 이것보다 먼저 일어난 사건을 지금 밝히고 싶어서 have 피피를 쓴 거야. 그것만 머릿속에 염두에 두면 돼. 어.
자, 이것은 앞문장이야. 그 자체로, 앞문장 일어난 사건은 그 자체로 wouldn't be surprising. 놀라울 것이 없어. 뭐 때문에, as는 뭐뭐 때문에 같아. 자, 어, 다른 것, 다른 것들, 다른 침팬지들이죠. 다른 침팬지들이 가진 그러한 어떤 물건들을 take, 가져가는 것은 typical, 전형적이대. 구성원들 사이에서 누구의? 그 그룹의 구성원들 사이에. 이 그룹들은 명백히 dominant, dominant가 뭐였죠? 어, 지배적이지 않으니까 힘없는 애들한테는. 그치? 그러니까 거기 뭐 거기 뭐 침팬지에서 대빵은 대빵한테는 그 짓은 못하겠지. 뺏어오거나 그러지는 못했지만 보통 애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흔한 행동이란 얘기야. 서로 가서 뺏고 막 가져오는 게. 자, 여기도 좀 잘 봐야 돼. 자, 그러한 그 자체로 놀라울 것이 없습니다. 여기서 as가 무슨 뜻이라고요? 뭐뭐하기 때문에 뜻이고 as절의 주어가 뭐라고요? taking이 주어야. taking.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that부터 여기까지 가로치는 거 알지? 여기가 taking의 주, taking 동명사 주어고 여기가 뭡니까? 동사다. 이게 주어야. as절에. 그치? 그래서 여기 가로쳐야 돼. 가로쳐서 편해. 다른 것들, 다른 침팬지들이 가진 그러한 것들이야. 어, 그러한 것들을 가져가는 것은 흔하답니다. 흔해요. 이런 구성원들 사이에서, 그 그룹의 구성원들 사이에서 이 그룹은 뭐야? 명백히 지배적이지 않는 이렇게 된 거지. 응. 이거 됐어? 응. 근데 what was surprising? 놀라운 것이 that절이래. 놀라운 것이. 자, 어, <clears throat> 자, 근데 뭐냐면 어, 그 책을 그녀 스스로 keeping, 보관하는 거라기보다는, 자, 중간에 얘가 낀 거야. 자, 보관하기보다는, 보관하기보다는 그녀는 즉각적으로 준 거야. 그 책을. gave back은 되돌려 준 거지. 누구한테? 사라한테. 다시 원위치로 지금 간 거야. 원위치로. 어, 왔어? 형준아, 그러면 팔 강 가 있어. 팔 강. 어, 팔 강. 어. 형준이, 선생님, 형준이 왔어요. 단어 하는 거 좀 가르쳐 주세요. 형준이가 내가 빠져가지고. 형준아, 문법책 있어? 갖고 왔지? 갖고 왔지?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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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다시 할게. 자, 그럼 봐봐. 지금 여기서 요까지 선생님 해서 노란 줄 친 거 봐봐. 자, 다시 제자리로 그럼 요까지 읽을 때 뭐야? 다시 제자리로 간 거지. 그쵸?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이게 주제문이야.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핵심어. 다시 제자리에 놨어. 그럼 핵심어 찾으면 돼요. 일단 선생님 여기 안 읽었어. 답 찾아봐. 여기까지.
그치. set right가 제자리로 돌려놓다 뜻이야. 어, 그러니까 right가 올바른 것으로 다시 set하다 이런 얘기잖아. 그치? 모른다 하더라도 답은 일 번입니다. 그래서 다시 해볼게. 그래서 자, there was no vocalization. 어떠한 소리도 없었대. 어떠한 소리냐면 내가 알고 있는 어떠한 소리도 없었고 또 자, 가리키는 표시하는 사라가 좀 이제 어, 고통스럽다. 누구에 의해서? 하퍼의 도둑질에 의해서 고통스럽다라고 나타내는 그러한 소리, 막 소리 막 이렇게 자기가 뺏겼으니까 막 동물 소리 내는 거 아니야. 그런 소리 이런 것도 없었대. 또 that절도 없었는데 쉬바가 자 달래려고 하는 거, 어떠한 그런 고통을 좀 달래주려고 하는 그러한 것도 없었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행동이 없었던 거야. 가서 뭐 어, 너 뺏겼어 뭐 이렇게 막 쓰다듬어 준다든가 이런 행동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거야. 자, 요 문장도 잠깐 보세요. 자, 요 문장이 중요한데 봐봐. 자, 어떠한 소리가 없었지. 자, 요거 that절 첫 번째 꾸며주는 말. 어떠한 소리야? 내가 알고 있는. 그러니까 자기가 알기에 이럴 때 동물들이 내는 소리 있잖아. 이것도 없었고. 자, 여기서 봐봐. 요 that은 그러면 뭐 앞에 of 뒤에 지금 명사 없지. 전치사 of잖아. 전치사 of 뒤에 지금 전- 목적어 없잖아. 이게 여기로 나간 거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의 전치사에 또 하나. 요 that도 앞에 있는 얘를 또 똑같이 꾸며주는 말이야. 요 that은 당연히 뭐야? 동사가 바로 나왔으니까 또 뭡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겠지. 그쵸? 음, 그러니까 이러한 소리가 나타낼지도 모르는 요것도 뭐야? 또 that이 생략이 된 거야. 어. 사라가 그치? 그러니까 that절을 나타낼지 모르는 그런 소리가 없었대. 사라가 어, 고통을 받고 있다. 하버의 도둑질에 의해서 고통을 받고 있다라고 나타낼지 모르는 그러한 소리도 없었고 또 nor이 나왔어. 이것도 없었. that절도 없었다. 이게 이제 여기 지금 no A, nor B, A도 B도 없었다라고 해. 둘 다 부정이야. 또 that절. 이 that절은 바로 뭡니까? 자, 여기에 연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뭐가 있는 거야? 요거 앞문장에 있는 거겠지. 그쵸? 이거를 나타내는 그쵸? 어, 뭐야. 쉬바가 달래주려고 한다. 어떠한 고통을 달래주려고 한다라는 그러한 소리도 없었다고요. 얘네도 당연히 여기에 연결되는 말이야. 여기가 that절 첫 번째고 여기가 that절 뭐야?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 that절 조심해야지. 그러니까 여기에 연결된 거야. that절이 지금 보이지 않잖아. 그치? 음. 아, 이게 이렇게 봐도 되겠네. 여기. 그쵸? 어, 요거랑 어차피 여기 생략된 거기 때문에, 여기 생략된 거기 때문에, 그쵸? 음, 똑같은 거죠. 이거랑 어차피. 그쵸? 음. 자, 이 그것은 이거 앞문장, 앞문장은 보였대. 단지 to me 나에게. 자, as though 마치 뭐뭐처럼 보였대. 자, 쉬바가 뭐야? 어떤 상황, 어떠한 것들을 set right.
제자리로 돌려놓는 것처럼 보였다고요. 그치? 돌려놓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누구도 말하지 않았대. 그녀에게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말하지도 않았고, 음, 즉 그녀는 자동적으로 determined, 결정을 한 거야, 스스로. 이거 중요하지. 그래서 스스로 결정한 거라고요. that절을 그 책이 사라의 것이다라고. belong to, 어, 사라의 것이야 라고. 그치? 결정을 한 거라고요. 어, 그러니까 동물들이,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지금 얘가 결론이 뭐냐면 스스로 일을 바로 잡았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어, 시- 누가 시킨 것도 아니야. 어, 그런데 알아서 한 거야, 얘네가. 그치? 어, 그러니까 동물들의 이제 놀라운 행동에 대해서 지금 글을 쓴 거죠. 그쵸? 그래서 내용 정리해보면 뭐 이거지. 어, 사라가 핫바 뺏긴 책을 보지도 못했고, 사라가 책을 뺏긴 것에 대해 어떤 고통을 나타내지 않았음에도 시바가 그 책을 사라에게 그냥 갖다가 준 거지. 그쵸? 어, 그런 얘기. 제자리로 돌려놨습니다. 그래서 incredible behavior. 놀라운 행동이란 얘기지. 이 글의 제목이라고 보면 되겠지, 얘는. 음. 자, 내용 됐습니까? 응, 응. 자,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해석을 일 번만 했는데, 어, 지금 이제 그녀의 지배성을 입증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익살스러운 것을 하는 것, 그 다음에 이거 너의 어, 편안하게, 너 절- 어린 침들을 편안하게 하는 거, 보여주는 거, 호기심을, 낯선 것들에 대한 호기심을 보여주는 거. 그래서 여기 해석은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 해석도 너희가 다 해봐야 돼. 연습하기 위해서 다 해보세요. 음.